통신 오류에 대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컨트롤 전원과 리모컨을 켰을 때 바로 연결이 안 되는 경우에 컨트롤 전원을 다시 끄고 리모컨 전원을 끄고 잠시 후 다시 컨트롤 전원을 켜고요. 리모컨 전원을 켜고 버튼을 10회 정도 누르면 통신이 완료되나 확인합니다. 안 됐으면 다시 껐다가 켰다가를 반복하다 보면 통신이 이루어집니다. 자동차도 시동을 걸었을 때 블루투스가 바로 연결이 되지 않고 잠시 뒤 연결되는 것처럼 잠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천천히 기다려서 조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버 사용이 끝나고 리모컨을 먼저 끄게 되면은 기계 자체적으로 비상정지로 인지해서 컨트롤에 락이 걸려서 나중에 매핑이 다시 필요할 일이 발생합니다. 꼭 컨트롤 전원을 먼저 끄시고 리모컨을 끄시기 바라겠습니다. 컨트롤러 전원과 리모컨 전원을 껐다 켰다를 반복해서도 통신이 안 됐을 경우에는 두 번째 방법인 매핑 방법이 있습니다. 리셋이라고 하는데요. 컨트롤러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이 R 버튼, 리셋 버튼을 달려있는 선으로 눌러주십니다. A, B가 교차하면서 점등할 텐데요. 그때 리모컨을 전원을 켜고 잠시 기다리시면은 매핑이 이루어지고요. 통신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컨트롤러 상단에 보시면 A와 B가 표시되어 있는 LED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무버의 상태를 나타내는 건데요. A가 반복해서 점등하게 되면은 배터리가 저전압으로서 배터리를 충전 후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대기 모드일 때 배터리 상태가 좋더라도 모터 가동 시 저전압으로 뚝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무버의 잘못이 아니라 배터리의 상태를 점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B가 반복해서 점등하게 되면은 현재 무버가 과열인 상태입니다. 잠시 휴식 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A와 B가 교차해서 반복하게 점등하면은 통신 불량으로 전에 말씀드린 매핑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